쌍방울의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으로 시작한 수사는 검찰 조사가 시작된 뒤 석연치 않게 김성태 전 쌍방울그룹 회장의 쌍방울 대북송금 수사로 전환됐습니다. 이후 쌍방울이 북한의 경기도 스마트팜 사업을 위한 오백만 달러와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 방북을 위한 삼백만 달러를 합쳐 총 팔백만 달러를 북한에 송금했다고 검찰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공영 언론에서는 절대 방송 및 기사화를 하지 않기에 유튜브와 같은 뉴미디어를 보시는 분들은 대북 송금 사건의 개요와 전개 방향에 대해 잘 아실 것이라 생각합니다. 거두절미하고 여기에는 두 가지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처음 증언과 달리 검찰 수사가 진행된 이후 김성태는 북한에 송금한 날짜, 금액, 장소, 보낸 사람을 계속 다르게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성태가 형량거래 등 검찰과 의심 가는 모의 정황이 있었음이 증언자들의 말과 카카오톡에서 드러났습니다. 이를 통해 김성태의 증언과 주장이 신빙성 자체가 없고 증거가 불충분하고 불확실한 주관적 진술을 했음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럼에도 검찰은 스스로 김성태의 조작 증언이 확실함을 확증해가며 이재명의 혐의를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증언자들의 거짓이 밝혀진 명확한 증거 자료가 있음에도 수원지법 형사 십일 부 신진우 부장판사 역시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등 피의자들의 진술이 신빙성이 있다며 이화영 전 부지사에게 징역 구 년 육 개월의 중형을 선고하며 이재명 혐의의 확증 판결을 내리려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김성태의 한 진술을 완전히 뒤집는 더 확실한 증거가 나왔습니다. 김성태는 이천십구 년 칠월 필리핀 마닐라에서 열린 제이 회 아태평화 국제대회에서 북한 정찰총국 공작원 리호남에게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의 방북 대가로 칠십만 불을 줬다고 주장했지만 실제 제이 회 아태평화 국제대회 관련 문건과 참석자들의 증언에서 리호남이 애초에 참석조차 하지 않았음이 밝혀진 것입니다. 민주당 정치검찰 사건조작 특별대책단에서 이천십구 년 제이 회 아태평화 국제대회와 관련해 경기도에서 작성한 업무보고 문건, 결과보고 문건, 주요 참석자 명단과 국제대회 북측 대표단이었던 조선아시아 태평양위원회에서 발송한 통보서 등 총 일곱 건을 입수했습니다. 이를 보면 참석자 명단에 리호남이란 이름이 없었다고 합니다. 더욱이 이 차 국제대회에 참석한 북한 측 인사들의 동향 파악을 작성했던 국정원 보고서에서조차 리호남이 없었음이 확인됐습니다.
이 명확한 증거에 대해 이화영 전 경기도 평화부지사 그리고 그와 함께 경기도에서 대북사업 실무를 맡았던 신명섭 전 경기도 평화협력국장의 과거 증언도 동일하였을 뿐만 아니라 지난 칠월 십육일 수원지법 형사 십육 부에서 심리한 신명섭 전 국장의 공판에서도 당시 이 차 국제대회 때 리호남을 본 적 없다는 행사 관계자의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즉 김성태가 리호남에게 이재명 지사의 방북 비용을 줬다는 것은 거짓 진술이자 이를 채택해 이화영 전 부지사와 이재명 의원이 혐의가 있다고 말한 검찰 및 사법부가 협작해 조작 날조를 한 것임이 증명된 것입니다. 하지만 검찰은 리호남이 가명과 위장 신분을 사용하기 때문에 공식 기록에 남지 않는 건 당연하다는 황당한 주장을 늘어놨습니다. 리호남이 이 차 국제대회 당시 신분을 위조했다는 그 어떤 직접적인 증거도 제시하지 못하면서 말입니다. 아무리 사건을 조작한다고 할지언정 이렇게 상식 수준 미달인 답변을 내놓다니 황당합니다. 윤 정부의 검찰은 선을 넘는 정도가 아니라 과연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들인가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리호남의 위장 신분을 언급한 검찰의 주장이 왜 어처구니가 없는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북한과 필리핀은 미수교 상태이기 때문에 당시 이 차 국제대회를 방문하려던 북측 인사들은 중국에 있는 필리핀 대사관에서 비자를 발급받았습니다. 이때 북측은 국제대회 방문을 증명하기 위해서 경기도와 공동으로 행사를 주최했던 아태평화교류협회에게 일정 등 세부 정보가 담긴 항공권, 초청장 등을 요청했습니다. 이로써 경기도와 필리핀 당국은 북한 대표단 오 인과 통역 일 인, 총 육 인의 신원을 확인한 것입니다. 이렇게 삼엄한 입국 과정에서 리호남이 위장 신분으로 필리핀에 밀입국해 아무렇지 않게 김성태와 술을 마시고 이재명 지사의 방북 비용 칠십만 달러를 받는 등 공개적으로 활동했다는 건 일반적이지 않고 또한 상식적이지 않은 억지 주장일 뿐입니다. 더욱이 리호남이 왔다면 국정원에서 모를 리가 없는데 그런 검찰은 북한의 리호남이 뛰어난 능력으로 잠입해 들어가고 한국의 국정원은 무능하여 알아채지도 못했다는 것입니까? 아무리 윤석열의 지시를 받은 검사라지만 필리핀과 한국 국정원을 너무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 검찰이 신분을 위조한 리호남이 필리핀에 밀입국했다고 언급한 것에는 필리핀과의 국제적 문제를 야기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리호남의 불법 입국 사실 하나 잡아내지 못할 정도로 필리핀의 국가보안이 허술하고 정보 파악 수준이 미흡하다는 것을 한국 정부의 사법부, 행정부가 지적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검찰이 필리핀에 대놓고 어떤 막말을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검찰의 모습 어딘가 기시감 들지 않으십니까?
바로 김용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의 항소심 재판에서 이제까지 굵직한 사건들에서 구글 타임라인을 증거로 채택할 정도로 그 기술의 신뢰를 보였던 검찰이 불리하니 구글 타임라인의 무결성과 정확성에 대해 의구심을 보내며 증거로 채택하기 힘들다고 억지 주장을 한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런 무모한 짓을 자행했던 검찰이 이제는 필리핀의 안보 대응 사안에까지 문제 지적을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검찰 본인들의 조작 사실을 감추고자 했던 거짓말 하나로 필리핀의 심각한 외교적 결례를 범한 것입니다. 만약 이 사실을 필리핀이 알게 되어 향후 국가 외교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한다면 검찰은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요? 어째서 이렇게 몰상식한 자들이 검찰이라며 원리 원칙적으로 공정과 정의롭게 수사와 기소를 한다고 누가 믿겠습니까? 다음은 쌍방울 대북송금건으로 검찰의 수사를 받았던 쌍방울 임원 관계자 A씨의 증언입니다. A씨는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을 검찰에서 이재명 방북 비용으로 몰아갔다고 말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검찰과 사법부에서 경기도 스마트팜 사업 비용으로 인정한 증거 중 하나가 바로 쌍방울이 이천십팔 년 십이월 통일전선부 김성애 실장에게 준 북남협력 사업 제안서였습니다. 거기에는 이 협동농장 지원이 언급되어 있었는데 검찰과 사법부에서 이 내용을 스마트팜으로 본 것입니다. 이에 대해 A씨는 경기도 지시를 받고 작성한 게 아니라고 해명했지만 후에 검사가 윽박지르면서 조사에 강압에 의해 위증을 했다고 사실을 밝혔습니다. 또한 일곱 여덟 번의 고강도 수사를 받았다고 하면서 이때를 쌍방울을 갈아 마실 듯이 조사를 할 때였다고 특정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표적 수사, 조작 수사를 당연한 수사 방법으로 여기며 그 어떤 문제의식조차 느끼지 못하는 검찰의 민낯이 드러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리호남이 신분을 위장했다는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늘어놓고 국민이 속을 것이라는 착각 속에 빠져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한 이런 검찰의 손을 들어주며 그와 함께 이재명 의원을 범죄자로 낙인 찍은 신진우 부장판사 역시 정치적 판결로 국민을 대놓고 우롱한 것입니다. 이렇게 검찰의 만행과 불법적인 행태가 연일 드러나는 상황에서도 검찰은 이재명 의원과 김혜경 씨에 대한 소환 조사를 비롯해 민주당 의원들에 대한 수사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명확한 혐의 증거가 있는 김건희의 경우 소환 조사도 하지 않는다고 여론의 뭇매를 맞자 김건희 관련 수사팀은 자신의 상관인 이원석 검찰총장을 패싱하고 피의자 신분인 김건희가 특정한 대통령 경호처까지 가서 보여주기식 소환조사, 출장 소환조사를 했습니다. 이러한 검찰의 봐주기는 검찰 출신들이 대다수인 국힘 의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한 예로 최근 국힘 당대표 후보 토론회에서 나 후보가 자유한국당 원내대표일 때 민주당 패스트트랙 안건 처리를 막고자 국회를 점거했던 사건에 대해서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공소 취소를 청탁했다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그럼에도 검찰 어느 누구 하나 수사를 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치적 이념과 성향, 주관적 기준을 가지고 편향적인 수사를 일삼는 정치검찰을 반드시 개혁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이 정치검찰의 문제에 대해서 기성언론 매체가 아닌 유튜브 뉴미디어에서만 자세히 깊게 다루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회의 암적 존재인 정치검찰을 도려낼 수 있는 기회를 머지않아 마주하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모쪼록 국민분들께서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시고 널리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김성태에 대해 밝혀진 사실이 있어 잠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칠일 쌍방울의 이재명 변호사비 대납 의혹으로 당시 태국에 있던 김성태가 국내에 송환된 후 이틀 뒤 검찰은 김성태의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 구속영장에 포함된 내용 중 하나가 바로 김성태가 비자금 창구로 활용하려 했다는 제우스 일 호 투자조합 배임 혐의였습니다. 김성태가 제우스 일 호 투자조합을 만들고 자신의 측근들을 조합원으로 가입시킨 뒤 이천십팔 년 칠, 팔월경 조합원 중 백이십오 명으로부터 서약서를 받고 이들 조합원의 지분 칠십 퍼센트를 임의로 자신의 지분으로 돌려놓아 총 사천오백억 원의 차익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 조합원에는 전현직 법조인, 정관계 인사들이 있었고 심지어 대장동 개발 의혹 핵심 인물인 김만배의 측근도 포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심각한 김성태의 범죄 행위에 대해서 검찰이 명명백백히 수사에 구형했는지 판사가 판결했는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최근 김성태 일 심 판결과 관련해 여러 언론 보도는 있었지만 제우스 일 호 투자조합 배임 혐의에 관한 판결 내용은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아직 판결문 전문이 공개되지 않은 상황이라 자세한 내용은 더 밝혀져야겠지만 검찰에서 김성태에게 이재명 방북 비용 대납을 진술하게끔 회유한 뒤 그 대가로 김성태 배임 혐의를 무마해준 것은 아닌지 의구심이 듭니다. 실제로 김성태의 진술 이후 검찰이 쌍방울 대북 송금 수사로 방향을 틀었기에 검찰이 핵심 피의자 김성태를 상대로 구형거래, 형량거래를 했을 가능성이 농후한 것입니다. 이 또한 꼼꼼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